아시죠? 기무사령관 하면 군에서는 최고 걸파 센 사람 아닙니까? 막 별은 3개지만 4개짜리 못잖잖아요. 그래 이런 분이 이끄정 오신데 너무 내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내가 참 무릎 행운을 가진 사람이라. 내가 전에 봤을 때 만약에 국정원장 갔다 하면 재당조로 묶이 들어가는 거죠. 그거 빠져나왔잖아요. 남재준 씨 같아서 매일 내고 들어갔다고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나 그거 섭섭하게 생각했는데. 예. 그런데 지금 만약에 개헌을 한다고 봅시다. 그럼 만약에 중임제를 할 거냐, 대통령이. 중임제 되면은 노무현이 또 된단 말입니다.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그걸 어떻게 생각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실히 여러분 반대해야 합니다. 지금 문재인 일파들은 대통령 4년 중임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김무성이라든지 박지원 이 썩은 사람들은 대통령 될 희망이 없으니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내각제로 가가지고 돌아가면서 총리 해먹고 이게 지금 충돌이 되어 있어요. 자, 보세요. 대통령 중임제로 개헌하고 주장하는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대통령 임기가 짧아서 국정을 지속적으로 일관되게 펼칠 수 없다. 그러죠? 이것이 중임제 개헌 논리하는 핵심입니다. 내각제나 이원 집정 문제 하던 사람들 말 들어보면요, 대통령이 제왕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권력을 분산시켜야 된다. 그러죠? 이것이 다 국민들의 속임수다 이거야. 자, 보세요. 대통령 중임제 우리 안 했습니까? 우리 헌정사에 대통령 4년 중임제를 제일 많이 했잖아요. 그 위대했던 이승만 대통령마저도 4년 끝나시고 삼선 개헌하고 또 초대 대통령 영구 집권한다 해가지고 하다가 4.19 난 겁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 자신이 그리 가는 게 아니라 이 권력이 4년 8년 늘어나면요, 거기에 붙어가지고 단물 빨아먹고 끝나면 감옥소에 갈 놈이 너무나 많은 거야. 이놈들이 자꾸만 어른을 부추겨가지고 그리 몰고 갔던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얼마나 위대한 분인데 삼선하시고 유신까지 하시다 결국 비참하게 돌아가시면서 정치 권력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가진 사람이 그냥 끌고 간다는 이 투쟁 논리가 돼버렸다고요. 여러분, 4년 중임제 하면요, 반드시 우리 정치 풍토 하에서는 8년을 하게 돼 있습니다. 8년을 하면 또 영구집권으로 간다니까요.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이요, 그분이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 당시 제가 소령으로 보안사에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단임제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 물러나니까. 중임제로 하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더 해먹고 더 해먹으면 또 영구집권 가서 이 국가가 계속 파탄이 오니 단임제로 하되 그 밑에 단수당을 딱 달아놨어요. 이 헌법을 개정하는 대통령은 개정된 헌법을 출마해서 대통령이 못하도록 못을 딱 박아놔버렸습니다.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도 되고 나서 그 일파들이 어떻게 더 해보려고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개헌 소리가 매 정권마다 나왔습니다. 개헌해봤자 죽서서 개종하니까 덮어버렸어요. 김대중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는 그 일파들이 어떻게 했냐. 물러나고 5년 쉬었다가 다시 나오는 걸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 그때 젊었잖아요. 괜찮다 이래가지고 하다가 검찰 조사받고 결국 자살로 가는 불행한 사태가 빚어진 겁니다. 권력이 이렇게 추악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5년 단임제로 했기 때문에 그나마 지난 20년간 대통령이 7명이 나오면서 우리 국민에 의해서 투표해서 정권이 인수인계가 됐고 5년 단임제로 하니까 그나마 도둑질도 작게 해먹는 겁니다. 권력도 작게 행사하는 거예요. 매 정권 바뀌고 나면은 다음 정권에서 과거에 잘못한 거 해서 감옥에서 집어넣고 다 보잖아요. 점차 점차 나면서 정치가 좀 깨끗하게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4년 중임제 해보세요. 만약 4년 중임제 김영삼 대통령도 8년, 어? 김대중도 8년, 노무현 대통령도 8년, 이명박도 8년 생각하면 끔찍하죠? 8년만 합니까? 반드시 더 또 영구집권 들어간다. 그래서 절대로 5년 단임제 해야지 4년 중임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요, 4년 중임제 해놓으면은 당선된 첫 해부터 국가를 건전하게 발전시키고 성장하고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음 중임제 한 번 더 해먹는 포커스에 맞춰서 온갖 선심공책 하느라고 나라 더 빨리 망합니다. 지금 정치인들 하는 행태를 보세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5년 단임제 헌법을 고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내각제나 이원 집중문제 해보십시오. 어? 제왕적 대통령 권력. 여러분 지금 대통령이 제왕적 대통령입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 보세요. 대통령 자리에 있는데 제왕적인 국회가 되어 있는 겁니다. 어? 국회의원들이 불법으로 탄핵 소추해가지고 헌재 남긴 겁니다. 이거 절차도 안 밟고. 4년 중임제, 아니 대통령 중심제 헌법 하에서 어느 나라든 국회도 내각제 국가도 그렇습니다. 국회도 대통령 해임 건의권이 있지만은 대통령도 국회 해산권을 같이 주는 겁니다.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이 이걸 없애버린 겁니다. 지금은 대통령은요 정말 힘없는 헛개비입니다.
국회에서 법안 하나 통과 안 시켜주고 발목 딱 잡아버리니까 박근혜 대통령 4년 내내 뭐 하나 제대로 했습니까? 국회를 상대로 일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런 조직을 이용해서 그나마 그런 법도 몇 개 갖추고 청소년 일자리 주려고 문화융성 깃발 내려가지고 그런 단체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왕적 대통령 권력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력 분산시키기 위해서 내각제를 해야 돼. 이것도 큰 말장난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볼 때 무조건 이번에 어떤 행태 개헌이든 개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합니다.
반대해요. 자유통일 이 네 단어 기억 꼭 끼우고 가세요. 자유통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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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끝까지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